오, 돌렸어. 오! 야! 야, 천재야! <laughs> 귀여워. 야, 오, 돌렸어. 오! 야! 야, 천재야! 야, 뿌요야, 그거는 먹는 거 아니야.
대신 바보야.
<laughs> 돌려서 뚜껑을 뺐어. 근데 내 집 바보야, 뚜껑을 먹고 있어.
뿌요야. 뿌요야. 여기 있는데?
뿌요.
뿌요야.
<laughs>
뚜껑이 있어도 알아서.
핥아 먹는 거야, 바보야. 응, 그렇게. 아, 귀여워.
뚜껑이 있는데 알아서 열어서 먹네.
천재인데? 뚜껑이 필요가 없어. 얘 이러다 이것도 떼겠는데? <laughs> 나, 나무까지 씹어 먹는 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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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봐, 얘 봐.
진정해요.
진짜 맛있나 봐.
왜 진정하기로 해요.
이거 봐!
아, 정말 모르네.
아, 뿌요 입맛 진짜, 입 짧고 막 진짜 심각한데.
뿌요는 깨물파네.
어머? 잠깐, 뭔가, 아, 나, 야, 이렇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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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새끼야. 기다려.
<laughs> 마약 마냥.
진짜 마약이다. 얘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보지 않냐? 심각해. 어, 돌려. 어! 뭐야, 이거 진짜 우연이 아니다.
응. 뚜껑 일부러 멀리 갖다 놓는 거야.
어머?
이거야?
뭐, 그 뭐야. 어! 어?